떡볶이 할 건데요. 겨울에 무가 음, 몸에도 좋고 시원한 맛이 나니까 무를 썰어 가지고 너무 잘게 썰지 말고 약간 도톰하게 음, 소금을 조금 뿌려 가지고 음, 숨 조금 죽으면 떡볶이에 같이 넣어서 할 거예요. 이렇게 소금을 좀 절여놨습니다. 반 잘라서 이게 살짝 데치고 오뎅도 살짝만 데치고, 익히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 기름에 튀긴 거니까 이물질 같은 거 빼려고 살짝 데치는 거예요. 물이 끓어오르려 하면 음, 다 됐어요. 반동갈에서 냈습니다. 아까 무 절여놓은 거 숨이 다 섰거든요. 물에 살짝 씻어 가지고 식용유 조금 넣고 무를 먼저 볶고, 너무 익히지 말고 반 정도 익으면 오뎅을 넣고 볶아주다가 떡을 넣고 현미, 현미 떡국하고 쌀떡국하고 반반이에요. 물을 많이 붓지 말고 이렇게 조금만 있다가 물이 조금 끓으려 하면 고추장 넣을게요. 세 스푼 정도. 고추장은 용도 봐가면서 조금 더 많이 넣어도 되고, 조금만 더 끓으면 아까 그 당근하고 파, 파 조금만 넣을게요. 조금 더 있다가 맛을 보고 싱거우면은 간장을 조금 넣을게요. 진간장. 간장 반 스푼만 넣어볼게요. 그러니까 맛을 보고 조정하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요거 당근 살짝 삶아놓은 거 넣고, 그다음에 파, 생파 넣어도 되는데 넣으면 좋은데 오늘 생파가 없고 냉동파를 넣었습니다.
양을 조금만 더 넣고.
취향에 따라, 그죠?
예, 취향에 따라서.
근데 우리 지금 고추장이 살짝 단, 단맛이 좀 있어서 설탕은 안 넣어도 되겠다, 그죠?
음. 아, 아, 그런 건 아니어도 고추장이.
설탕이나 케첩 넣는 사람도 있잖아요. 응, 응.
이제 다 됐습니다. 무를 한번 먹어보세요. 무.
음,
무 맛이 어때요?
맛있다.
맛있죠?
네. 간은 너무 잘 뱄고요.
음. 음.
아, 진짜 확실히 집에서 먹은 게 맛있네요.
<laughs>
떡도 맛있고 무가 들어가니까 이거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, 떡이랑.
음, 맞아.
네, 잘 먹겠습니다.